하나님과 단둘이 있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마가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로 더불어 그 비유들을 묻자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따로 함께 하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홀로 있게 하실 때 가령 병이나 너무나 슬픈 일이나 유혹이나 실망이나 환란이나 시련이나 깨어진 관계나 새로운 관계 등으로 인하여 홀로 있게 될 때 우리는 너무나 당황스러운 가운데 아무 질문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주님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두 제자들을 어떻게 훈련하셨는가를 주의하여 보십시오. 사실 난처함에 빠진 사람들은 외부 군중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됐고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후에 성령을 받은 뒤에야 모든 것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당신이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하시길 원하시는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형제들의 슬픔과 난처함은 분명히 당신에게 큰 혼돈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사정을 이해한다고 착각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어떤 아픔을 주실 때까지는 다른 사람들의 사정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각 사람 안에는 성령에 의하여 드러나야 할 무지와 아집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를 홀로 다루실 때 이를 깨닫게 됩니다. 지금 당신은 주님과 홀로 있습니까? 아니면 쓸데없는 생각들과 주를 섬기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복잡한 친구 관계 또는 외모에 대한 자질구레한 생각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머릿속에 이러한 모든 시끄러운 질문이 잠잠해지고 오직 주님과만 단둘이 있을 때까지 우리 주님은 아무것도 설명하실 수 없으십니다.